여기 취업이 아닌 창업을 선택한 정수가 있다. 여행객과 현지인의 만남을 주선하는 앱을 만들기 위해 일 년째 이곳에서 고군분투 중이다. 그리고 드디어 앱을 완성한 정수.
그림의 장엄한 우주선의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뭐야?
달이 태양을 완전히 가리는 개기일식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거 왜 이래?
그 현장 화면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새까만 그림자가 태양빛을 가리기 시작해.
뭐야? 등록됐어?
늦은 밤 휴대폰에 알람이 울리는데 누군가 이제 막 등록한 정수의 앱에 동행 신청을 올린 것이 아닌가.
서울로 유학 온 학교가 성북구에 있어서 동네 여행을 좀 하고 싶은데 안내해 주실 분 계신가요? 밥은 제가 쏩니다. 근데 이거 되는 앱 맞아요? 되는 앱 맞습니다. 내일 오후 한 시 구립미술관에서 뵙죠. 제대로 된 투어 보장.
약속 장소에 먼저 도착한 정수.
뭐야? 장난인가?
바로 그때
혹시 성북 남자?
그의 앞에 나타난 여인.
아, 네.
아, 한눈에 반한 정수.
시골소년.
안녕하세요. 저 이은진이라고 해요.
전 김정수.
근데 몇 살이세요?
초면에 나이 참.
전 스무 살이에요.
갑니다.
어떡해?
아, 앱에 신입생이라고 쓰셔서.
아,
스물여섯 살입니다.
우와, 생각보다 동안이시네요, 오빠?
오빠 라는 말에 심쿵하고 여행인지 데이트인지 모를 동행을 하며 급속도로 친해지는 두 사람.
Taking the good with the ups and downs. I wanna see how the world turns round. Let's go adventure in the deep blue sea. Home is with you wherever that may be. Home is with you Wherever that may be.
근데 앱 개발자가 이렇게 같이 투어도 해줘요?
제가 시험 삼아 올렸는데 은진 씨가 바로 신청할 줄 몰랐죠.
오, 책임감.
그런 거죠.
멋있어요. 같이 가요.
이거
나?
아니.
Taking the good with the ups and downs. I wanna see how the world turns round. Let's go adventure
이 앱 정말 좋은 앱이다. 꼭 성공할 거야.
고마워.
그렇다. 이제 사귀는 거다. 라고 생각한 정수에게 시련이 찾아오는데 아무리 찾아도 은진의 연락처가 없다.
뭐야, 왜 없어?
그녀가 쓴 글, 회원 정보 그 어떤 것도 없다.
이게 없으면 아니지. 아, 언제까지 분명 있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어딘가 있어. 어? 이게 말이 돼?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진짜!
그렇게 일 년이 흘러 번듯한 사무실을 갖춘 기업의 대표가 된 정수. 홀로 남아 야근을 하는데.
우와, 이 앱 성공했네요. 제가 일 호 이용객이었는데. 잘 지내죠, 개발자님? 시골 소녀가.